퇴근하는 중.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복권 명당에서 복권 샀어요. 그래요?
막 도시락 이런 것밖에 없었는데.
저 저번에 왔을 때 무슨 할랄푸드도 있었고 서브웨이는 그냥 기본인가 봐요. 저번에도 있었거든요.
할랄푸드 좋다.
저
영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판타지 좋아하세요?
뭐라고 했지 그 이름이?
그거 신비한 동물.
덤블도어 나오는 거.
응. 어제 친구랑 밥을 먹으면서 이거 또 S랑 N 얘기했거든요.
그랬는데
그랬는데 막 자꾸 그 사람들이 정말 하나도 공감을 못 하더라. 나를 정말 신기하게 봤다. 근데 나도 S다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영화 얘기하다가 갑자기 근데 설림이랑 유진님이랑 내리님은 그 영화를 보면서 재미있을까 싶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판타지 영화는 상상하면서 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후에 어떻게 됐겠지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봐요. 판타지여도 그냥 그런가 보다. 불 쏘나 보다. <laughs> 오, 오, 이러고, 응.
나나 보다 이렇게?
제이드님한테 이야기했어요? 유튜브 하는 거.
아, 말 안 했는데? 그때 <laughs> 말 안 할래요.
말해도 돼요?
뭐?
부끄러우니까. 진짜 인스타 열심히 하시나 봐요 이러는데 사실 유튜브
아, 유튜브 한다고? 들었어, 들었어.
들었다고요?
이야기하는 걸 들으셨나 보다.
그래서 얘기하는 거 막 들었어.
응? 너무 덤덤하게 말해서 다행이다.
아니야. 뭐,
저 원래 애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조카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발 좀 모아주세요. 짠!
이렇게?
퇴근! 퇴근! 하, 힘들어. 내일부터 주말이네요. 미니 크로와상. 신메뉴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 내가 꺼내고 싶단 말이야.
어, 아니 이걸 안 먹어.
조그만한 크로와상. 짠!
크루아상 맛이 나긴 한다.
그냥 눅눅한 눈에 띄네 먹는 맛?
괜찮지?
맛있는데? 맛있다, 오빠 이거.
맛있어. 나는 먹어볼까?
되게 이 자리가 사람을 쩍 벌리고 앉게 한다? 나 이렇게 하게 만들지, 여기가? 날 너무 이렇게 하게 만들어.
응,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건으로 주유하세요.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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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됐어?
어?
눌러?
주유 중입니다.
오, 뭐가 나와. 뭐가 느낌이 좋아.
프랑스인들이 베트남을 지배하면서 만든 게 바로 이 산 위의 휴양지입니다. 프랑스 식민 지배자들이 휴양지가 바로 이 다나산 꼭대기였죠.
한 번만 더 해.
프랑스 식민지 시대 프랑스인들은 다낭 시내에서 승용차로 약 15분, 5개의
안 아파?
아, 감사합니다.
봉우리 보행산이 나타납니다.
고명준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레디핫이랑 마늘간장.
이렇게 보여 그 청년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변화하고.
아, 이뻐. 힘들어. 마스크, 실외 마스크 해제됐어요. 근데 아직은 사람 없을 때만 벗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째 출근하게 돼서 출근 중이에요.
전 뭘 어떻게 하면 되죠?
됐어요. <laughs> 됐어요, 됐어요.
와.
말하라고요, 편하게.
괜히 내가
아, 왜 갑자기?
긴장된다고.
퇴근. 뭐.
자전거 퇴근 최고. 아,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운동하러 가려고요. 날이 진짜 딱 한강 날씨. 지금 7시 50분 정도 됐는데 제가 8시 반까지 헬스장을 가야 되거든요. 흡입할 예정입니다. 퇴근하면 8시인데 8시 반까지 가야 된다는 게 너무 슬프네요. 출근. 오늘 살짝 늦었어요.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점심시간에 신난 직딩들. 예! 예! 빨리 빨리 가서 도시락을 쟁탈해야 돼.
그니까. 그러니까 도시락 먹어보고 싶어요.
아! 오늘 날씨 좋다.
가서 준비하고 뭐.
3호 9포기. 아, 거의 없네, 근데. 아, 못 먹지? 아, 근데 진짜 11시에 나오면 좋겠다, 우리.
아, 그니까요.
제이드님, 저 오늘 기도하고 먹을게요.
뭐 한다. 아,
왜?
원래 기독교래.
<laughs> 저 기독교라니까 제이드님 기도 안 하시던데?
아, 그래요? 저는 지금 기독교인데?
이래서. 맛있는데요?
아, 근데 나도 많은데 이거 샤노님한테 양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저요? <laughs> 아니, 근데 햄버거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세트는 다 못 먹는데 햄버거 하나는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먹나 한번 이제 밥 먹고 나서 배부르다 할 거야.
<laughs>
이 노래에 맞는 춤을 추고 있어요. 와.
트렌드에 민감하시다면서요, 트민남!
이건 모르.
아니, 근데 햄버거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유진님 이거는요? 저희는 했었는데.
블루투스?
아니. 유진님이 한 40대 중반이 된 거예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애인을 <laughs> 22살짜리 만나게 됐어요.
어.
근데 유진님이랑 한마디 할 때마다 진짜 온갖 신조어를 다 쓰는 거예요.
어, 에? 아, 아, 어.
온갖 신조어. 그래서 유진님이 와 이거 맛있다 이러면 아니 개킹 바트라슈죠 말하면서 <laughs> 그리고 유진님이랑 막 싸우게 됐는데 맨날 모시게 모시게 하면 어쩔 킹 바트라슈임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해.
손 봤어요, 손?
어쩜 킹 바트라슈임 이래.
어, 손 봤어, 손 봤어.
어떡할 거예요?
근데 너무 유진님 타입이고.
아, 일단 사랑한다는 전제하에 내 앞에서는 해도 돼.
그쵸 그죠 그죠. 그러니까 만나니까.
근데 난 어른 앞에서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어른 앞에서 갑자기.
아, 근데 그럼 나는 얘들 교육 시킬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어른 앞에서 자제했는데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지.
아, 말은 안 했는데 이렇게 나와?
쌉인정 이러면서. <laughs>
약간 친구들까지는 나는 될 것 같아. 그럴 때마다.
근데 유진이 막, 아, 진짜 못 알아듣겠으니까 똑바로 해라. 이러면, 응, 틀딱이죠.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지. 응, 꼰대죠. 이런 식으로. 어떡할 거예요? <laughs> 재밌다.
그럼 내가 고쳐볼래. 어. 나는 그러면 한자 쓸래.
걔를요?
<laughs> 걔가 못하는 <laughs> 한문과 아, 약간 걔도 그렇게
아직. 그러면 이거는요? 극보수파 옷을 입는 여자친구랑 극노출파 옷을 입는 여자친구.
응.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 이성, 이성.
난 완전 보수.
완전 보수?
보수는 어떻게 입어요?
보수는 한복 입고 다니는 거지.
아, 그런 쪽? 아, 난 단추를 다
개량 한복?
어, 개량 한복.
쟁긴다 이런 건지.
그러니까 요즘 약간 유행하는 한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아,
응.
그것만 입어.
한복은 생각 못 해봤네.
이런 거지. 한복 아니면은, 그러니까 서양 전통 의상 이런 것도 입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그러니까 전통 의상은 다 입는 사람들인 거야. 막 그, 뭐 어디지, 잉글랜드인가? 뭐 치마 입는 부족 막 그런 것도 다 입고, <laughs> 그거 vs 막 underboob 뭔지 알죠? 그거까지 할 수 있는 여자친구? 남자친구? 응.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지.
요새 연예인, 남자 연예인들 치마 입어요.
응. 그 요즘 유행이래요. 그래서, 응.
여자들?
와,
배꼽티, 배꼽티.
언더부?
응. 아니, 그러니까 여기 밑에 가슴이 보이는 거예요. 딱 티셔츠 입었을 때.
아, 나 안 돼.
안 돼?
아, 밑가슴이 아예 보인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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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거 입고 다닌다고 밖에서?
어.
놀래셨다.
어떡할 거예요?
어떻게 그 스코틀랜드 해야지.
나도 스코틀랜드 할래.
남잔데 막
나왔어 했는데 여기밖에 안 보인다는 거죠.
음, 아,
<laughs> 그럼 난 그 길로 바로 뒤돌아서 가.
그럼 나도 스코틀랜드 할래, 그냥. 재밌었다.
아니, 하나님이 분명히 전 햄버거 다 먹을 수 있어요 했는데 3분의 1밖에 안 먹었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아, 양이 많네요. 아니, 근데 햄버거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너무 시간 빨라서 아쉽다.
마지막 퇴근.
내리님,
아, 마지막이니까 해줘, 해줘.
안녕. 아쉽. 오늘 오피스 출근이 마지막이 됐어요.
많이 좋았던 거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재택근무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아, 따릉이 퇴근 마지막.
이제 재택근무예요. 그래서 짐도 다 싸왔어요. 한 달 동안 사무실 출근 일기 끝. 바이!